네, 안녕하세요. 메가파워 김동규 차장입니다. 어, 저희 에버파인 회사는 어, 저 국내 그 LED 조명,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, 그리고 이제 LED 관련된 이제 램프들을 이제 측정하는 이제 시스템을 이제 공급하는 저 회사고요. 그리고 이제 뭐 <clears throat> 우리나라 이제 산업체, 그리고 이제 램프 제조하는 회사들, 그리고 뭐 인증기관, 그리고 학교들, 그런 데서 이제 저희 장비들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물어보신 이 장비는 어, 보시다시피 이제 지오에이치디 파이브라는 이제 장비로서 저 자동차 저 그 헤드램프, 그리고 이제 포그 램프 그런 것들에 이제 빛이 이제 나가는 이제 컷오프 라인의 배광 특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어, 색에 관련된 데이터들, 그리고 어, <clears throat> 빛 반사를 시켰을 때 이제 어, 재귀 반사 그런 이제 데이터들을 이제 측정하는 시스템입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램프를 이쪽에 걸고 어, 이제 가상적으로는 원래 이제 저쪽 앞쪽에 이제 detector가 있는데, 거기 detector를 통해서 빛을 발산하면 이제 이 goniometer 본체를 통해 가지고 소프트웨어로 조정을 해 가지고 어, 테스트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. 뭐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자동차 쪽은 워낙 그 <clears throat> 사람이 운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그 국제적인 이제 규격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나와 있고, 그 어, 미국이라든지 유럽 그리고 국내 쪽에 이제 모든 규격들을 이제, 어, 이제 미트하는 예, 세계적인 예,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. 어, 뭐 요쪽 관련된, 어, 배광기 말고도 이제 다, 다른 이제 조명 쪽 관련된 광측정 장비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저 홈페이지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, 어, 저희가 잘 응대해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